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전문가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어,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보면서 좋은 중고차를 구매했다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요즘에 어, 정말 많습니다. 많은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됐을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맞습니다. 그렇기는 한데 어, 사실은 제 영상을 보고 좋은 중고차를 구매하신 분은 어, 여러분이 현명하시니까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의 진가를 알고 이 영상을 찾아오신 것도 여러분이 현명하신 거고, 이 영상의 내용, 그 엑기스를 이해하신 것도 현명하신 겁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이런 내용을 달았어요. 닥신은 에이포 용지에다가 한 장이면 쓸 내용 갖고서는 중고차 영상으로 계속 우려먹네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정확하게 맞는 표현입니다. 제가 중고차 고르는 팁은 이렇게 글로 정리를 하면 딱 요만큼만 쓰면 될 만큼의 딱 그 내용이거든요. 그 내용 갖고 계속 우려먹고 있는 거예요. 제 영상을 늘 보시는 분들은 대략적인 그 포인트가 뭔지 이제 다 많이 알고 계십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차량을 선별하면 지금 여기서 제가 쓰는 표현이 중요한데 선별이라고 했습니다. 선별, 스크린을 하는 건데 완벽하게 골라내는 건 아니지만 좋은 차, 나쁜 차를 계속 이렇게 확률로서 골라내는 방법을 하는 거고요. 그렇게 스크린을 해서 골라놓은 차 중에 내가 차량을 이제 랜덤으로 뽑기를 한다는 어, 개념입니다. 근데 이제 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 영상에 어떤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근데 제 중고차 영상 컨텐츠의 특징은 온라인으로 다 골라놓고 그냥 탁송을 받든지 딱 찍어놓고 오프라인 가서 마지막 체크리스트만 보고 구입해오자 뭐 이런 정도의 개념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초보자들이 다짜고짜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뭐 본네트를 열고 문짝 여기저기를 열어보고 사고차인지 아닌지 다 구분해내는 게 그렇게 현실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고, 차량을 뭐 시승을 해본다고 해서 사실 딜러분들이 어 시승하게 여기저기 그렇게 해주시지 않거든요. 보통 그 단지 안에서는 운전하는 경우도 있는데 현실적으로 여러분 그 차량을 구경하러 가서 단지 안에서라는 조건 하에 운전을 좀 했다고 쳐봐요. 한 두세 대 운전해보고 잘 타봤으니까 어 잘 구경했습니다 하고 집에 가는 게 현실적으로 쉬울까요? 그렇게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막상 현실에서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결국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고려해보면 우리 같은 문약한 씹선비 쫄보 소시민들은 차라리 온라인에서 차량을 이렇게 다 스크린에서 딱 골라서 그냥 그 차 딱 사오는 게 리스크도 충분히 이미 감경돼서 문제가 없고 실제로 차량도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근데 제 영상에서 어떤 분이 이제 댓글을 다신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여기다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제가 한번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닥신님 말대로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딜러 판매 제품에 따른 신뢰 같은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탁송 등과 같이 몰아보지 않고 차 구매하는 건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제 경험에 비추어 왜인지 차례로 설명하겠습니다. 일 번, 차량 사진에는 나오지 않았던 부분이 흉하게 벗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중고차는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차량 외부에도 뭐 좀 스크래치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외판 뼈다구 표현을 할 때는 이런 뭐 스크래치 같은 거, 도장 같은 거는 전혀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벗겨져 있는 거 있으면 뭐 도장은 하면 되죠. 어, 그게 차량의 어떤 운행이랑 관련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타도 된다고 생각하고, 중고차를 저렴하게 샀으니까 고쳐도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중고차는 오히려 상품화 작업을 하기 때문에 겉에가 흉하게 벗겨져 있는 경우는 보통 오히려 없습니다. 이제 딜러 매물 같은 경우는요. 자, 그리고 이 번, 엔진 성능에는 이상이 없으나 엔진에서 계속해서 이상한 소음이 발생되는 차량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차량의 엔진에서 뭐 소음이 좀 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차량이 운행된 차량은 뭐 잡소리가 기본적으로 나지는 않죠. 음, 소리가 난다면 다른 차들도 다 나는 그 차량의 고질적인 소리가 난다면 모르겠지만 오히려 어디 때려 박은 차는 이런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뼈다구 프레임을 먹지 않은 차량을 사는 겁니다. powertrain 쪽에 충격을 먹지 않은 차를 사는 게 바로 이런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 정상적이지 않은 소리가 나는 차를 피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소음 같은 것도 굉장히 사실은 좀 주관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민감한 사람도 있고 또 별 신경 안 쓰는 사람들도 있어서 이 조금 사람에 따라서는 되게 별거 아닌 게 되게 막 민감하게 계속 에이에스 센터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요런 것들도 조금 의문이 있고요. 자, 삼 번, 잡소리가 엄청나게 발생하는 차량일 수 있습니다. 어, 잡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때려 박은 차들은 굉장히 이상한 잡소리들이 날 수 있고요. 때려 박지 않은 차들은 그 차의 연식에 따른 자연스러운 잡소리가 날 수 있고요. 차의 연식에 따른 자연스러운 잡소리는 어쩔 수 없죠. 그건 중고차를 사는 사람이 감수하는 것들입니다. 차가 연식이 되면은 내장재나 이런 데서는 잡소리가 기본적으로 좀 날 수 있죠. 그 제조사의 마감 품질에 따라서. 그거는 연식이 있는 중고차를 사면서 잡소리가 백 퍼센트 없을 거를 저는 사실 기대하지는 않았습니다. 늘 그랬고요. 내비의 블랙박스가 그저 장식품인 차량일 수 있습니다. 어, 중고차를 사는데 내비와 블랙박스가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실 블랙박스가 중고차에 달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달려 있으면 어, 개꿀이고, 어, 내비가 뭐 달려 있으면 개꿀이죠. 저는 뭐 핸드폰 내비 쓰니까 차에 달려 있는 내비 자체에 관심이 없지만, 이거는 중고차를 살 때 블랙박스가 차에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랑은 좀 생각이 다른 것 같고요. 사진에 보이지 않던 큰 스크래치나 녹슨 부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 번이랑 같은 내용인데요. 어, 뭐 큰 스크래치 같은 거는 이제 차량의 운행이나 뭐 powertrain, 뼈다구랑 관련이 없는 거고요. 어, 녹슨 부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녹슨 부위 있을 수 있습니다. 차량은 연식에 따라서 녹슨 부위가 생기는데, 연식에 따른 적당한 뭐 일상적인 수준의 녹은 뭐 문제가 되진 않고요. 중고차를 사는데 녹이 아예 없는 차를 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해가 가지는 않습니다. 어, 육 번, 담배 냄새에 찌든 차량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좀 이제 맞는데요. 흡연차인지 아닌지는 마지막에 구입 직전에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거는 이제 온라인에서 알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라디오가 장식품일 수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또 저랑 생각이 다른데요. 이거는 이제 그냥 차량을 마지막에 계약 직전에 어, 구입하러 가서 테스트 해보면 됩니다. 그냥 마지막 체크리스트일 뿐이지 어, 라디오가 망가져 있을 가능성이 이제 높은 건 아니잖아요. 이건 대부분 다 정상이기 때문에 이런 게 이렇게 뭔가 중요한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진 않고 그냥 마지막 사소한 체크리스트 정도. 그리고 설령 저는 사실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는데 라디오가 고장나 있으면 어, 고치면 됩니다. 이런 전자제품은 그냥 고치면 되는 거잖아요. 고치면 완전히 초기 상태로 돌아갑니다. 제가 이제 뼈다구나 powertrain 같은 거 충격 먹지 않은 차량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프레임을 먹은 차는 아무리 고쳐도 초기 상태로 회복이 안 돼요. 백 퍼센트 회복이 안 됩니다. 뭐 alignment나 뭐 차량의 강성이나 돌이킬 수 없는, 그러니까 재활이 백 퍼센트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라디오는 그냥 전자제품 갈아 끼면 되는 거죠. 이건 뭐 그냥 고치면 된다. 이런 건 뭐 문제되는 게 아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쪽 방향 지시등 또는 브레이크 등이 안 켜지는 차량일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전구 갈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면 방향 지시등에 관련된 전자회로 쪽의 문제면 그쪽 갈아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위에 거랑 칠 번이랑 같은 내용인데요. 저는 이제 이런 거는 전혀 문제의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중고차를 구입할 때요. 프레임과 차량 프레임 뼈다구와 powertrain이 외부 충격을 받지 않은 온전한 상태로 구동됐던 그 구조물을 사오면 되는 거지, 어, 이런 그 위에 얹어져 있는 잡다한 것들은 어, 중요 부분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부 소음이 엄청나게 큰 차량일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라는 게 좀 글쎄 좀 주관적인데, 뭐 연식이 많은 차들은 사실 좀 잡소리들이 나고 소음이 좀 생길 수 있겠죠. 뭐 부싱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근데 이제 연식이 많은 차는 그만큼 가격이 싸지고 그만큼 차에 대한 기대치를 당연히 낮춰야 돼서 어, 소음이 나도 감수를 하고 타는 거고요. 어, 신차를 살 때는 당연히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얼만큼 그 차를 싸게 사냐에 따라서 내 기대치가 당연히 낮아져야 되는데, 이 내용처럼 이 스크래치도 없어야 되고 잡소리도 하나도 없어야 되고 뭐 모든 전자제품 완벽해야 되고 엔진에서도 소음이 하나도 나면 안 되고 뭐 이런 조건이라면 사실은 제 생각엔 연식이 있는 중고차에서는 찾기 힘들 것 같고요. 이런 조건이라면 새 차를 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비꼬는 게 아니고 이런 정도의 조건을 따지시는 분이라면 새 차를 사시는 게 맞고, 자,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매매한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그게 뭐 몇 동 몇 호인지, 평수가 몇 평인지, 층이 몇 층인지, 방향이 어느 쪽 방향인지 뭐 이런 게 중요하지, 그 아파트 내부에 갔더니 뭐 싱크대에 수도꼭지가 낡았는지, 혹은 뭐 안방 들어가는 문에 문고리가 안 잠기는지, 혹은 화장실 세면대 옆에 타일우가 금이 갔는지, 뭐 이런 거는 뭔가 아파트라는 부동산을 매매를 할 때 뭔가 이게 중요 부분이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관점에서 저는 보는데, 요게 이제 조금 중고차라는 거를 구입할 때 관점을 저랑은 조금 포인트가 조금 다른 것 같긴 합니다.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첨언을 하자면 어, 저는 중고차를 살 때에 완벽한 차를 사겠다는 기대 자체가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프레임이랑 엔진, 구동계통이 외부 충격을 먹지 않고 정상적으로 운행이 된 그 구조물을 사온다는 개념이고, 뭐 하부 부싱들 소리나 엔진 잡소리들 뭐 이런 것들 언급하셨는데, 사실은 이런 거는 신차를 사서 일 인 소유로 운행을 내가 해도 어, 연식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하물며 중고차를 사면서 이런 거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다 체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 대한민국 중고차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일 인 소유이면서 뼈다구 먹지 않고 이렇게만 추려도 매물이 몇 개 남지 않는데, 실제로 테스트 드라이브까지 해서 저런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차를 골라내려고 하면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고, 그냥 아무거나 사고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고치면 되지 뭐 이런 느낌입니다. 중고차를 살 때 어, 어차피 완벽한 차를 사겠다는 개념이 없는 겁니다. 단 이제 한 백오십만 원짜리 차 뭐 이런 거 구입할 때는 사실은 저런 것들의 체크리스트가 좀 필요하죠. 왜냐하면 백오십만 원 주고 샀는데 뭐 에어컨 컴프레셔가 망가져 있어서 오십만 원이 당장 들어간다 이러면 이게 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근데 사실 보통 이삼천만 원짜리 일반 중고차를 사면서 타이어 상태의 마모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어떤 가격에 반영되는 요인이라고 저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 내가 갈아주면 되는 거지. 그 타이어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중고차 살 때 왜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타이어 상태가 좋으면 그냥 이건 개꿀, 타이어 상태 좋지 않으면 어, 내가 갈아줄게 의 개념이지, 어, 타이어 상태가 좋지 않은 게 중고차의 어떤 단점이 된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실 근데 이 댓글을 다신 분의 이제 의도는 어, 탁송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고요. 그러니까 사실 탁송에 대해서는 이렇게 언급하신 것들에 대한 리스크가 좀 있기는 있는데, 저는 이제 그것조차도 뭐 그렇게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주의고요. 어차피 우리는 이제 확률과의 싸움을 하는데, 우리는 현실 생활에서 어느 정도의 확률을 줄여놓고 대비하지 못하는 확률에 대해서는 그렇게 대비하지 않거든요. 실제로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지엽적으로 보고 탁송을 해서 어떤 리스크가 있어도 그 정도의 리스크는 그렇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보는 주의고요. 어쨌든 이제 딱 찍어놓고 오프라인 가서 보는 게 조금 더 좋긴 좋겠죠. 이분이 언급하신 그런 체크리스트들을 좀 확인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거는 마지막 체크리스트일 뿐인 거지, 이런 게 어떤 차를 선택하는 데 메이저한 중요한 요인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뼈다구 다 고른 다음에 이런 것까지 체크하면 더 완벽하고, 이런 것만 위주로 생각하면 전혀 의미가 없는 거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